안녕하세요, jsmartfarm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입한 토지에 성토와 정화조 그리고 지하수를 시공한 내용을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이십일 년 토지 구입 시 인삼을 재배하고 있었기에 십이월 추수가 완료될 때까지는 기다려야 했습니다. 추수가 완료되고 나서 도로면과 일 점 이 미터 높이로 성토를 하기 위해 인접한 논의 면에는 석축을 삼 단으로 육십 미터를 쌓았습니다. 석축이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사람이 움직일 무게가 아니었기에 장비로 작업할 수밖에 없고 이 인 일 조가 필수였습니다. 보강토에 비해 자중으로 인해 더 견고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석축 금액은 육백만 원으로 계약했고, 성토는 좋은 상토는 아니어도 돌이 최소한 없는 흙으로 내부 모두를 채우는 조건으로 칠백만 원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지하수는 신기하게도 엘로더로 지하수가 있을 만한 위치를 찾았는데 다행히 계획 중인 온실과 적당한 위치에 관정을 찾게 되어서 다행이었습니다. 드디어 지하수 관정 개발을 시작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게 관정 개발을 하는 이제 드릴링이고요. 이 드릴은 유압을 이용해서, 어, 저 앞에 드릴을 회전시키고 또 위에서는 회전과 타격을 주어서 관정을 파는 그런 장비가 되고요. 그리고 드릴은 저렇게 사 미터짜리 파이프를 계속 연장해 가면서 더 깊은 곳으로 개발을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저쪽에 호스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쪽에는 에어 컴프레셔라는 장비가 있습니다. 그 에어 컴프레셔가 고압의 에어를 저 드릴 관정 안쪽으로 넣어줘서 땅속에 있는 그 토사물들을 바깥으로 분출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초기 암반까지는 아연각관 케이싱을 설치하기로 하였는데 제 토지에서는 팔 미터 깊이에서 암반이 시작되었습니다. 관경이 큰 드릴로 일 차 관정을 파고 케이싱을 완료 후 백 밀리미터 드릴로 백 미터까지 관정 공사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아연각관 casing을 하는 이유는 토사의 무너짐으로 인해 관정이 막히는 부분을 차단하기 위함이고, 암반 이후에는 무너짐이 없기 때문에 casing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였지만, 저는 좀 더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피브이씨 encasing을 백 미터 깊이까지 설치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관정공사를 시작합니다. 업체 사장님과 협의하여 지하수량이 계약량을 충족하더라도 백 미터까지는 시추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 깊이가 깊다면 지하수 수질의 품질이 향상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저는 하루 백 톤의 지하수량을 기준으로 계약을 하였는데, 근데 이게 지하수 개발 관례상 그런 건데 업체 입장에서는 보이지도 않는 지하수를 찾고 그에 대한 보증을 한다라는 것이 저로서는 의아해 했습니다. 관례인이 두 포인트까지는 업체가 진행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두 포인트까지도 실패하면 그냥 철수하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지하수 개발할 때 이런 부분이 서로 잘 타협이 되어야 할 듯 합니다. 다행히 지하 사십 미터 부근에서 지하수가 나왔습니다. 특이하게도 제 관정에서 나오는 암반이 대리석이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왠지 지하수 품질이 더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영상에 담지는 못하였는데요. 저는 일 마력 수중 펌프를 구십 미터 깊이에 설치하였습니다. 바닥에 설치하지 않고 위에 띄운 이유는 어떠한 이유에서든 관정이 불순물에 의해서, 어, 막히는 부분 때문에 펌프가 또 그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어, 띄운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의 관정이 또 지하 수위가 높아서 굳이 이 마력 이상의 제품은 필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동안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적극 추천도 하셨고, 저 또한 삼상을 쓰기는 좀 힘들고 단상 펌프를 사용하고 싶었고, 뭐 일 마력도 삼십 분에 오 톤 탱크를 채울 수 있었기에 일 마력 수중 펌프를 설치하였습니다. 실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오 톤 탱크를 채우는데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아니면 다 채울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저는 물탱크의 레벨을 기준으로 펌프를 기동할 계획이었기에 인버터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간헐적인 펌프의 기동은 펌프에 무리도 가해지고 겨울철 동파도 걱정이 되고 추후 운영적인 부분도 염두에 두어 판단하였습니다. 콘크리트 맨홀과 수량계를 설치함으로써 공사는 마무리가 되었고, 수량계는 법적으로 설치할 수밖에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동파 문제로 설치하고 싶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지하수 개발 관련 계약은 인허가 부분 포함이고 지하수량 일 백 톤 확보, 두 포인트까지 시추해보고 안되면 철수하는 걸로, 기본 시추 깊이는 백 미터에서 백삼십 미터까지 시추, 아연각관 세 본 이상 추가 시 추가 비용은 부담해야 되고요. 피브이씨 encasing 배관을 백 미터까지는 기본 베이스로 하고 추가 시 추가 비용을 부담하는 걸로, 펌프 제어는 제가 직접 하는 걸로 해서 펌프 제어는 없고요. 이렇게 해서 총 팔백만 원으로 계약을 하였습니다. 정화조는 오수합병 정화조를 설치하였습니다. 토지 구입 전에 상수도 사업소에서 먼저 확인을 하였고요. 오수합병 정화조면 허가 가능하다고 확답을 받았습니다. 농정과에서는 농막과 정화조를 포함해서 총 이십 세제곱미터 이하여야 된다고 강조를 하였고, 오수합병 정화조가 삼 세제곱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이를 제외한 농막은 십칠 세제곱미터여야 했습니다. 뭐 저는 애시당초 직접 농막을 제작할 계획이었기 때문에 큰 문제없이 설치 및 허가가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 보은에서는 삼 곱하기 육 컨테이너를 구매하면 십팔 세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정화조 허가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실제 정화조 같은 경우는 설치 후에 사용 검사를 나오게 됩니다. 그때 농막의 사이즈나 정화조의 배관이라든가 뭐 구조, 그리고 물을 직접 내려보고 이런 행위를 하니까 이거는 필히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자체별로 다 내용이 또 틀리니까 사전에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정화조는 인허가 포함 총 이백오십만 원이 지출되었습니다.
이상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